자, 오늘은 마당에서 베어낸 나무들을 어떻게 재활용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느린그린 프로젝트 쇼박쇼. 아, 요거는 여기 저기 저기에서 베어낸 거거든요. 시골에서는 이런 나무들을 베어내서 어디다 쌓아 놓습니다. 느린그린 프로젝트에서는 그 취지에 맞게 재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쪽 내리막길 저쪽에다가 적당한 크기로 썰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말려서 거름으로 쓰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그 전에 살던 어르신이 소를 키웠던 축사입니다. 창고로 쓰다가 포크레인으로 제가 철거를 했는데요. 어, 요 옆이 어차피 죽은 공간이기 때문에 나중에 거름으로 쓰려고 생나무가지들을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분류해서 이렇게 묵혀두고 있습니다. 베어낸 통나무들, 굵은 거, 중간 거, 나뭇가지들. 여기는 오래 묵혀둔 나무들이고, 여기는 작년에 베어낸 생나무가지인데 가을, 겨울, 봄이 되니까 바짝 말랐네요. 그래서 다 죽은 나뭇가지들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나무들을 흙 속에 묻어가지고 자연순환을 시키려고 하는 거죠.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이 잡초와의 전쟁 때문에 귀찮잖아요. 그래서 다 마당 바닥을 공구리를 칩니다. 귀촌하러 오시는 분들은 힐링하러 오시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혀 view가 마음에 안 들죠. 잔디를 깔고 막 이거 시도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알게 되죠. 야, 잡초가 정말 무섭구나. 일 년, 이 년, 삼 년을 살다 보면 왜 시골 분들이 마당에다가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공구리를 무려 칠 점 팔 전으로 까는지 그때서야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녹지 공간이 너무 없어도 안 되잖아요. 여기 조경 설계가 들어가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흙 속에 묻을 때 자연적으로 거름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어차피 죽은 공간인데 여기는 땅의 농사꾼이라고 하는 지렁이 사육장을 여기다 만들 겁니다. 여기가 냉장시설이 없는 공갈 저온창고고요. 자, 드러내겠습니다. 적색벽돌, 여기가 마을회관이고요. 그리고 마을 경사로가 이렇게 있는데요. 담장도 없고 대문도 없습니다. 저기를 어떻게 꾸밀 건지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무를 다 옮겼고요.
저 손으로 톱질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 장비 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했고, 자, 다 잘랐습니다. 분쇄기 없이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분쇄기를 꼭 갖고 싶은데 아직은 장만을 못했습니다. 그럼 이걸 과연 어디다 쓸 거냐? 이 길이 경사로인데요. 마을회관으로 가는 통행로입니다. 보시다시피 담장도 없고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안 되죠. 대문도 없고 다목적 화단을 꾸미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실 텐데요. 자세한 구상과 조경 설계 그리고 시공은 다른 영상에서 진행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통나무들을 묻어놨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이게 다 유기질 비료가 되거든요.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걸 그대로 두면은 이게 들뜨거든요. 그래서 들뜨는 것만 안 뜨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넣습니다. 분쇄기로 잘게 쪼개서 하면은 훨씬 더 압축이 돼가지고 거름이 빨리 될 텐데 어쩔 수 없죠 뭐. 하단 맨 밑이기 때문에 유효토심을 감안하면 늦게 썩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내 밭에 있는 거 점심 싸졌어.
예, 고맙습니다. 자, 작업을 마쳤는데요. 나무의 상태를 보니까 작년 추운 겨울에 베어냈거든요. 근데 보세요. 봄이 되니까 상태가 이렇습니다. 근데 나무들 대부분은 삽수가 되잖아요. 삽목이 가능합니다. 이게 꽂으면은 또 개체가 되거든요. 그러면 원치 않는 나무를 베어다가 이렇게 끊어놨으니 이게 만약에 다 살아난다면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웬만해서는 죽지 않습니다. 이걸 썰어낸 건데 위를 보게 되면 이거 보세요. 이 생명력이 이렇게 강합니다. 특히 시골에서 자생적으로 자라는 애매한 그런 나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랑받지 못하는 나무인데 시골에서는 자생적으로 무럭무럭 잘 자라는 그런 나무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이런 나무들이 볼품도 없고 그러니까 관상 가치가 없는 거죠. 근데도 꼭 있어요. 그래서 시골 분들은 생활하기 바쁘시니까 그러다가 정 보기 싫다 그러면 날 잡아서 이렇게 베어냅니다. 그런 나무들이에요. 근데 이게 만약에 삽목이 되게 되면 여기가 완전히 그냥 이런 나무들로 아주 뒤덮일 텐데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햇볕에 더 말려가지고 상태를 지켜보겠습니다. 프라이버시가 전혀 보장이 안 되는, 예, 그런 곳입니다. 처음에 이 집에 제가 살기 시작했을 때는 여기가 이 구거, 구거란 말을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는데 그냥 도랑이라고 보시면 되죠. 저 마을 위에서 빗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도랑인데, 제가 조경 설계를 할 때 이게 죽은 공간이 되고 여기는 쑥 들어가거든요, 발이. 그러니까 잡초가 무성할 때는 여기가 그냥 냄새도 나고 막 엉망진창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풀들이 자라가지고 여기까지 침범해 들어와 가지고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조경 설계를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여기가 빗물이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주름관을 묻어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야 물 빠짐이 좋으니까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북돋우면 식물들이 잘 자라겠죠. 고민을 많이 했던 그런 섹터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는 다목적으로 조경 설계가 들어갑니다. 오늘 나무를 매립 준비를 했는데요. 이것도 시공의 하나의 프로세스 중에 하나죠. 여기 쌓아놓은 돌은 치울 겁니다. 경계선 표시만 한 거고요. 이 돌들은 요견하게 다른 용도로 쓸 거고요. 느린그린 삼 개년 프로젝트 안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마을 이웃분들의 관점입니다. 다 보이죠? 아니, 네, 이렇습니다. 예, 잡초 때문에 공구리로 뒤덮였던 그런 마당이었습니다. 다 죽은 공간이었죠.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게 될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